네롤리 에센셜 오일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롤리 오일의 유래는 천육백칠십 년경 네롤리 왕가의 백작 부인인 안나 마리아가 이것을 향수로 바르거나 목욕에 사용한 것에서 네롤리라는 이름이 유래했습니다. 비터오렌지의 꽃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이며 과실이 차츰 황금색으로 변해가는 모습에서 Citrus aurantium 이라는 학명이 붙었습니다. 심리적인 이유 또는 일이나 생활 방식 때문에 늘 피로하고 에너지 소모가 심한 사람, 스트레스에 잘 대처할 줄 몰라서 늘 초조함에 쫓기는 사람, 깊은 마음에 상처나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품고 있는 사람에게 추천하는 오일입니다. 네롤리는 억압된 감정을 드러내어 마음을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고 편안한 마음으로 현실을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영혼을 치유하고 마음을 위로하며 안정감을 되찾아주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위통, 발작성 복통, 변비, 설사, 식욕 부진에 유용하며 하루에 이에서 삼 회 정도 명치나 손목에 바릅니다. 무향료보다 샴푸에 섞어서 사용하면 부드러운 오렌지 꽃향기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으며 아이들의 과민성 설사에도 좋습니다. 향기가 강함으로 소량을 사용해도 충분하며 자동차를 운전할 때나 집중해야 할 일이 있을 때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